자, 스프링의 열 에너지를 이 아니겠지요. 스프링의 상하 운동 에너지겠지요. 그거를 열 에너지로 바꾸는 것이 쇼크옵소버죠. 그래서 8번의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 자, 9번입니다. 자, 차고 제어가 가능한 전자제어 현가장치 풀이다, 풀, 그제? 예, full ECS입니다. Full ECS 같은 경우는 뭐 공기 압축 압력으로 대부분 다 이루어진다라고 했죠. 구성 부품이 아닌 것은 뭐다? 유압 조절기죠. 압력을 측정하는, 압력을 조절하는 장치는 굳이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. 왜? Full ECS이기 때문에, 그치? 자, 그 다음에 그 외에 공기 압축기, 공기 저장 탱크, 차고 센서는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하는 것이고요. 야, 차고 센서는 정말 단골이다, 그죠? <laughs> 자, 10번 문제입니다. 독립현가장치의 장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. 독립이잖아. 독립. 코일 스프링 사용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. 선회 시 차체의 기울기가 크죠. 적은 게 아니라. 1번 바로 답이네요. 스프링 및 질량이 작아 승차감이 좋죠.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스프링 정수가 작은 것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, 자, 스프링 정수라는 용어가 나오죠. 자, 스프링 정수를 우리 뭐 보통 K라고 얘기 많이 합니다. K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요. 단위는 킬로그램 per 밀리미터 뭐 이렇게 변화양을 쓸 수 있는데, 얘가 풀어보면 이렇습니다. 하중이죠. 하중. 하중에 비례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얘는 하중에 비례하고, 그 다음에 뭐 눌렀을 때 하중에 의해서 변형되는 변형량입니다. 이 변형량에는 뭐다? 얘가 반비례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하중이니까 단위가 킬로그램이 될 것이고요. 변형량, 델타라고 하는데 변형량이 뭐가 된다? 밀리미터라고 표현하는 겁니다. 그래서 킬로그램 나누기 밀리미터가 뭐다? 스프링 상수 K라고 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그러면은 여기서 표현했을 때 스프링 상수가 정수, 정수나 상수입니다. 정수, 상수. 자, 상수나 정수. 이거를 어떻게 작은 것을 사용한다는 얘기는 비례하는 하중이 작을 때, 예, 하중을 작게 줬음에도 뭐 얘는 반비례니까 변화량이 많다는 얘기예요. 하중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도 변화량이 많다는 얘기는 스프링이 딱딱하다는 얘기예요? 무르다는 얘기예요? 당연히 무게를 많이 안 줬는데도 많이 변하니까 스프링이 무르다는 얘기겠지. 그래서 스프링 상수나 정수가 작다라는 얘기는 뭐야? 스프링이 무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말랑말랑하다. 반대로 스프링 상수 정수가 크다라는 얘기는 뭐다? 하중이 커졌을 때 비례니까 하중이 커졌을 때 뭐야? 변화량이 반비례니까 많지 않다는 얘기. 하중이 크면서도 큼에도 불구하고 또 변화량이 많지 않다는 얘기 뭐야? 스프링 전체적으로 뭐야? 딱딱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스프링 상수가 크다 작다, 혹은 뭐 정수가 크다 작다, 그 관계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뭐 스프링 정수가 작은 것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니까 그만큼 뭐야? 무른 스프링을 사용할 수 있잖아요. 독립식 현가장치이기 때문에.